홍콩에 대한 15가지 놀라운 사실, 여러분이 잘 몰랐던 땅. 15번. 홍콩, 세계의 금융 중심지. 현대적인 도시인 홍콩은 가장 많은 고층 빌딩을 자랑하며 세계 유수의 금융 중심지 중 하나입니다. 면적이 약 1100평방킬로미터로 뉴욕과 같은 대도시들에 비해 훨씬 작은데도 불구하고 홍콩은 인구 밀도가 세계에서 가장 높으며 750만 명 이상의 주민을 보유하고 있어 로스앤젤레스 인구의 거의 3배에 달합니다. 놀랍게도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홍콩은 지구에서 가장 바쁘고 활기찬 항구를 자랑하며 강력한 경제로 인해 1인당 GDP 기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 상위 10위 안에 들어 있습니다. 룩셈부르크와 스위스를 뒤따릅니다. 홍콩의 기후는 여름과 겨울 사이에 뚜렷한 대조를 이룹니다. 여름은 덥고 습하며 겨울은 시원하고 쾌적하여 캘리포니아의 가을과 유사하며 연중 내내 온화한 기후를 즐기고자 하는 관광객들에게 이상적인 조건을 제공합니다. 언어 측면에서 홍콩은 중국어, 광둥어와 영어를 모두 사용하지만 비즈니스와 의사소통에서는 영어가 우세합니다. 이는 국제 투자자와 관광객에게 유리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아름다운 꽃이 그려진 홍콩의 깃발, 일명 꽃깃발은 번영과 자유를 상징하며 도시의 독특한 정체성을 반영합니다. 홍콩의 특별한 특징 중 하나는 동양과 서양 문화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이 도시는 현대적이고 활기차지만 다채로운 축제와 두 문화의 영향을 받은 요리를 포함한 독특한 전통 문화 요소를 잘 보존하고 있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여러분께 작은 부탁 하나 드릴게요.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시청자 중 99% 이상이 구독 없이 영상을 보고 계시거든요. 구독은 여러분께 아무런 비용이 들지 않지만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다시 영상으로 돌아가 볼까요? 14번. 매혹적인 동양의 여성들. 홍콩의 분주한 거리를 거닐다 보면 바쁜 인파 속에서 곧은 자세로 서 있는 아름다운 여성들이 눈에 띕니다. 그들은 하이힐을 신고 커피컵을 들고 자신감 있게 앞을 바라보며 마치 포브스 아시아의 표지를 막 갓 넘겨보는 듯한 모습입니다. 홍콩의 여성들은 항상 움직이는 도시에서 태어났으며 모두가 매 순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경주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달리지 않고 이끌어갑니다. 이들 중 많은 이들은 CEO, 변호사, 부동산 투자자, 국제학위를 가진 재무 상담사로 세 가지 언어에 능통하며 전문가처럼 투자합니다. 따라서 그들을 빈말이나 화려한 저녁 식사로 사로잡으려 하지 마세요. 그들은 재정적 요소가 아닌 지성과 공유된 가치에 따라 파트너를 선택합니다. 그들은 듣는 사람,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는 사람, 이미 스스로를 잘 돌볼 수 있는 여성 곁에 서는 힘을 가진 남성을 사랑합니다. 홍콩의 여성들이 외국인과 결혼하는 사례가 점점 더 많아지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들은 다양성을 사랑하고 정직함을 소중히 여기며 같은 주파수에서의 대화를 추구합니다. 한 서구 남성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내 삶의 CEO와 같고 나를 통제해서가 아니라 내가 매일 더 나은 나가 되고 싶어지게 하는 존재입니다. 동아시아 여성들이 폐쇄적이고 전통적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다면 진정한 홍콩 여성을 만나본 적이 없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녀와의 저녁을 통해 마치 월스트리트 투자자, 파리의 패션 아이콘, 그리고 전통 게이샤를 동시에 데이트하고 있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름답고 똑똑한 홍콩 소녀들과 친구가 되거나 대화하거나 데이트하는 방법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숫자 8과 함께 댓글을 남겨주세요. 홍콩 소녀를 성공적으로 매혹하는 방법에 대한 팁을 공유하겠습니다. 그리고 숫자 13. 결코 잠들지 않는 도시 홍콩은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인 금융 중심지 중 하나로 빠른 삶의 속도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창의성과 비전을 보여주는 멋진 건축물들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국제상업센터 ICC는 홍콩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자 세계에서 8번째로 높은 건물로 이 도시의 끊임없는 발전을 상징합니다. 높이 484m, 118층인 ICC는 최고의 기업들이 입주해 있을 뿐만 아니라 도시의 숨막히는 파노라마 view를 제공합니다. 위에서 보면 광활한 바다와 현대식 마천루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홍콩의 독특한 풍경을 쉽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거리에서 걷다 보면 현지인들의 빠른 삶의 속도를 생생히 느낄 수 있습니다. 홍콩의 발전은 마천루뿐만 아니라 호화로운 쇼핑몰과 현대적인 대중교통 시스템에서도 분명히 드러나 번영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밤이 되면 도시의 속도는 느려지지 않습니다. 란콰이펑과 같은 활기찬 동네는 수많은 바, 고급 레스토랑, 나이트클럽으로 가득 차 있으며 세계의 어떤 주요 도시와도 견줄 만한 역동적인 분위기를 만듭니다.
현대 건물들이 지배적이지만 오래된 사원과 전통적인 가족 운영 가게들이 thrive하는 작은 거리들도 찾아볼 수 있어 오랜 문화적 가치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홍콩은 경제적으로 강력할 뿐 아니라 독특한 문화유산을 존중하고 홍보합니다. 홍콩의 템플 스트리트 야시장은 다른 세계에 발을 들인 듯한 느낌을 원한다면 꼭 방문해야 할 곳입니다. 홍콩을 방문할 때 관광객들이 꼭 시도해야 할 것 중 하나는 길거리 음식입니다. 향긋한 완탕면과 뜨거운 차슈빵 외에도 방문객들은 챙펀, 찐쌀국수, 바삭한 에그와플 또는 홍콩에서 유명한 독특한 취두부와 같은 다른 맛있는 간식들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요소들이 홍콩을 단순한 금융 중심지가 아니라 전통적 가치를 존중하면서 지속적인 발전이 이루어지는 활기차고 창의적인 도시로 만들어줍니다. 지금 어디에서 몇 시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 영상이 어디까지 도달하는지 알고 싶어요. 12번. 홍콩의 관짝 크기 아파트. 홍콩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고 현대적인 도시 중 하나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지만 인구의 약 5분의 1이 빈곤 속에서 살고 있으며 홍콩의 부의 격차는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홍콩에는 제한적이고 비좁은 거주 공간을 가진 아파트가 있어 관 크기의 아파트라고 흥미롭게 불립니다. 뉴욕과 같은 세계적인 도시에서 브루클린의 슬럼보다 3배나 작은 집에 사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고층 빌딩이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현대 도시 한가운데에 위치한 이 슬럼의 집들은 마치 이동식 상자와 다름없습니다. 이 작은 방들은 대개 10제곱미터 이하로 약 15명이 거주하며 이 아파트는 2층 침대로 나뉘어져 각각의 공간은 한 사람이 누울 수 있는 2에서 3제곱미터 정도로 다리를 뻗지 않고 누울 수 있는 정도입니다. 일어설 경우 머리가 천장에 거의 닿습니다. 대부분의 기본 편의시설은 제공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매치박스 아파트의 월세는 200달러에서 250달러로 비싸지 않습니다. 낮은 소득과 생계 유지를 위한 필요로 인해 저소득층은 이러한 아파트에 사는 것을 수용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제한된 공간을 활용하여 작은 상점을 열고 비슷한 상황에 처한 이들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음식과 생활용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홍콩 당국은 또한 가난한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이 상황은 크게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백만장자를 보유한 도시 11위입니다. 홍콩이 로스앤젤레스와 거의 같은 크기를 가진 도시로 세계에서 가장 많은 백만장자들이 거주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홍콩에는 12만 9천 명 이상의 백만장자가 있어 평균적으로 10걸음마다 한 명이 부유한 사람을 만난다는 의미입니다.
홍콩에서는 부가 화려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이 무엇인가를 증명하기 위해 금으로 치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간단한 커피 한 잔을 손에 들고 우아하게 걸어가지만 그들의 손목에 있는 시계는 다른 곳에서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가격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조용한 전사로 주식과 부동산, 희귀 포켓몬 카드에 이르기까지 모든 기회를 금으로 바꿉니다. 이상하게도 그렇지 않나요? 석유가 없고 광활한 농지가 없는 곳에서 오직 지성과 속도, 불굴의 정신만 있는 곳. 그것이 홍콩의 가장 소중한 자원입니다. 홍콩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꿈의 상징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백만장자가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 뒤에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더 알고 싶다면 느낌표 5개와 함께 댓글을 남겨주세요. 번호 10. 홍콩의 무법지대인 구룡성처럼 이야기할 수 없는 곳입니다. 홍콩에 대해 이야기할 때 구룡성을 잊을 수 없습니다. 신비롭고 기이한 역사로 한때 유명했던 장소입니다. 6.4헥타르의 면적에 3만 명 이상이 거주하며 구룡성은 세계에서 가장 밀집된 지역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비좁은 생활 조건과 불완전한 인프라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 사회는 작은 가게, 주택, 필수 서비스 및 학교로 구성된 자급자족 생태계를 구축했습니다. 경찰이나 법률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동네는 자력으로 원활하게 운영되었습니다. 1990년대 후반에는 이 지역이 재개발되어 역사적인 장소로 변모하였고 박물관과 전시관이 그곳에서의 삶을 재현하며 홍콩 역사에서 잊혀지지 않을 신비로운 시대의 끝을 기념했습니다. 방문객들은 이 장소를 탐험하고 흥미로운 역사적 이야기를 발견하며 시간 속에서 홍콩의 변화를 배울 수 있습니다. 권력자들이 비밀스럽게 거래를 성사시킨 회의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1993년에 이 지역이 철거된 이후에도 밝혀지지 않은 비밀이 있습니다. 6이라는 숫자를 댓글로 남기면 밝혀질 비밀을 공유하겠습니다. 9. 독특한 전통 결혼식. 홍콩의 전통 결혼식은 고대와 현대 중국 문화가 어우러진 독특한 의식과 기이한 관습으로 확실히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가장 흥미로운 의식 중 하나는 신부의 행렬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단순한 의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신랑과 그의 신랑단은 신부 가족이 설정한 많은 도전을 극복해야 합니다. 이 도전은 노래 부르기, 춤추기 또는 심지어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수행하는 것과 같은 유머러스한 과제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신랑의 사랑과 인내를 증명하기 위해 이루어집니다. 게임쇼의 한 버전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사랑이 상인 이 경우 신부는 행운과 행복을 상징하는 빨간 웨딩드레스를 입습니다. 이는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 있지만 중국의 전통과 신념에 대한 깊은 존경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커플들은 종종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결혼 연회를 주최하며 여기에는 새집 국물, 고급 해산물, 기타 특선 요리와 같은 진미가 포함됩니다. 이러한 연회는 비싸며 할리우드의 가장 호화로운 결혼식과 비견될 수 있습니다. 비용이 높을 수 있지만 이는 가족이 자신의 부를 과시하고 손님에 대한 존경심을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8번. 버블티는 삶의 일부분입니다. 홍콩에 발을 디딘 적이 있다면 가장 눈에 띄는 것 중 하나는 특별한 버블티 사랑입니다. 이는 여기서 일상의 필수 요소가 되었습니다. 친구와의 만남, 기업 회의, 가족 모임, 심지어 데이트하는 커플조차도 버블티를 항상 인기 있는 선택으로 삼습니다. 특별한 점은 홍콩의 버블티는 창의성이 한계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전통적인 버블티부터 미니 타피오카 펄, 인삼 젤리, 또렷한 맛을 가진 두리안과 같은 믿기 힘든 변형까지 다양한 종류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정말 다른 것을 경험하고 싶다면 소금에 절인 오리알이 들어간 버블티, 구운 고기가 들어간 버블티, 또는 매운 고춧가루 버블티를 시도해보세요. 그 느낌은 버블티 한 잔을 마시는 것이 아니라 요리를 마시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나 감히 도전하지 않는 독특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홍콩 버블티는 단순한 국가 음료가 아닙니다. 아시아 전역과 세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부 백만장자들이 홍콩 버블티 한 잔으로 제국을 세웠다는 사실에 놀랄 것입니다. 소금에 절인 오리알이나 매운 고추가 들어간 버블티를 맛보기 위해 홍콩을 방문하고 싶나요? 그렇다면 숫자 6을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숫자 7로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숫자 7. 독특한 커피 문화. 홍콩에는 커피 애호가를 위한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현지인들은 아무리 바쁘더라도 항상 고전적인 카페에 앉아 블랙커피나 라떼 한 잔을 즐길 시간을 갖습니다. 사실 홍콩에는 6,000개 이상의 카페가 있으며 인구의 약 70%가 이러한 장소에서 커피를 마신다니 이는 미국의 주요 도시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또 다른 독특한 점은 홍콩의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친구를 만나고 일하거나 대화하는 공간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카페는 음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사회 모임, 업무 논의 및 문화 교류의 장소로도 활용됩니다. 독특한 커피 공간과 풍부한 맛을 사랑한다면 홍콩을 방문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기에서 한 잔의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이 도시의 생동감 넘치는 삶의 일부분입니다. 숫자 6. 지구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 명소. 홍콩은 전통적인 중국 문화와 강한 서양 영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전 세계 다양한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도시 중 하나로 자주 언급됩니다.
놓칠 수 없는 첫 경험 중 하나는 빅토리아 피크 방문입니다. 이는 도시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위에서 홍콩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올라가는 과정은 전설적인 급경사와 비교적 느린 속도로 유명한 피크 트램을 타며 짜릿한 모험을 제공합니다. 당신은 발 아래 펼쳐진 도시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정점에 도달하면 거대한 피라미드처럼 솟아오른 홍콩의 마천루를 볼 수 있으며 이는 이곳만의 인상적인 광경입니다. 동화 같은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장소를 찾고 있다면 홍콩 디즈니랜드가 완벽한 목적지입니다. 다른 유명한 디즈니 공원보다 약간 작지만 마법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홍콩 디즈니랜드는 신데렐라나 어드벤처랜드 같은 전설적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다채롭고 즐거운 세계입니다. 특히 유명 만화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공연과 퍼레이드는 활기찬 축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영화 팬이라면 스타의 거리에서 산책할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기서는 전설적인 브루스리부터 현대 배우인 재키 찬까지 유명 홍콩 영화 스타들의 손자국을 볼 수 있습니다. 스타의 거리는 단순한 스타들에 대한 경의가 아니라 홍콩 영화의 독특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아시아의 관문이라고 불리는 홍콩은 그 이상의 매력을 제공합니다. 숫자 7로 댓글을 달면 홍콩만이 제공할 수 있는 흥미롭고 놀라운 것들을 공유하겠습니다. 번호 5. 동서양 문화의 융합, 독특한 축제들. 전통적인 중국 축제와 다른 문화의 영향이 결합되어 홍콩은 독특한 지역으로 변모합니다. 가장 중요한 축제인 음력설, 즉 테트 엥가이언단은 홍콩에서 가장 중요한 행사 중 하나입니다. 이 축제는 15일 동안 진행되며 수백만 명이 참여자를 끌어모읍니다. 도시는 빨간 등불과 분주한 테트 시장, 웅장한 퍼레이드로 장식됩니다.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음력 설 퍼레이드로 전통적인 사자춤과 용춤, 그리고 환상적인 예술 공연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빅토리아 하버에서의 불꽃놀이 쇼는 뉴욕 타임스 스퀘어의 것과 견줄만해 테트 기간 동안 홍콩을 아시아 최대의 엔터테인먼트 중심지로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홍콩의 단오절은 놓쳐서는 안 될 문화 행사입니다. 이 축제는 문화적으로 중요할 뿐만 아니라 드래곤보트 경주라는 흥미진진한 경쟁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행사에는 국제 경주팀을 포함해 수천 명의 참가자가 몰려듭니다. 축제는 동양의 전통과 현대성을 결합한 활기찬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플로리다 해변의 보트 경주와 비슷하지만 아시아적인 매력이 더해져 있습니다. 게다가 할로윈은 전통적인 축제는 아니지만 홍콩에서는 특히 놀이공원과 쇼핑센터에서 화려하게 축하됩니다.
코스튬 이벤트, 스릴 넘치는 공연, 그리고 독특한 오락 활동들은 홍콩의 할로윈을 믿을 수 없을 만큼 인기 있고 재미있는 축제로 만듭니다. 전통적인 동양 축제 외에도 홍콩은 홍콩 예술축제, 홍콩 음악축제, 그리고 홍콩 쇼핑 축제와 같은 다른 국제 문화 행사도 개최합니다. 이러한 조화는 다양한 문화를 탐험하기 좋아하는 이들에게 홍콩을 이상적인 여행지로 만듭니다. 넷째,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살아가는 사람들. 전 세계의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인 홍콩은 독특한 다문화 공동체를 형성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홍콩 주민들이 끊임없이 일하는 모습에 당신은 놀랄 것이라는 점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홍콩은 세계에서 가장 긴 근무 시간을 자랑하며 인구의 60% 이상이 주 50시간 이상, 하루 평균 12시간에서 14시간을 일하고 있습니다. 사무실을 지나치면 당신은 사무직 근무자들이 번개처럼 빠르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그들은 쉬는 법도 잘 알고 있습니다. 버블티 가게에서의 오후나 카페에서 친구들과의 만남은 빠른 일상 속에서 미세한 휴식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홍콩의 삶은 바쁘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지만 현지인은 매우 사려 깊고 친절합니다. 또 다른 독특한 점은 홍콩 주민들이 패션에 특별한 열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쇼핑을 좋아한다면 고급 브랜드에서 현지 디자이너의 독특한 아이템까지 다양한 의류와 액세서리를 찾을 수 있는 유명한 쇼핑거리로 뛰어들 준비를 하세요. 라이프스타일 측면에서 홍콩 사람들은 가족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바쁜 생활 속에서도 항상 가족 모임을 위한 시간을 만듭니다. 홍콩에서의 가족 식사는 단순한 식사가 아닌 가족 구성원들이 나누고 대화하며 유대를 형성하는 기회입니다. 셋째, 세계의 미식 천국인 홍콩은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요리 장면을 자랑하며 매 식사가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홍콩에서 가장 유명한 요리인 딤섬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흥미롭게도 홍콩에서는 딤섬이 단순한 아침 식사가 아닙니다. 매년 400만 인분의 딤섬이 소비되어 1200만 명의 주민에게 몇 주 동안 제공할 수 있는 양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과 공동체의 연결을 반영하는 문화적 상징입니다. 딤섬 외에도 홍콩은 차슈번, 완탕 국수, 닭고기 또는 생선과 함께 제공되는 전통 죽과 같은 독특한 길거리 음식으로 유명합니다. 홍콩을 방문하고 길거리 음식을 시도하지 않았다면 진정한 홍콩을 경험하지 못한 것입니다.
또한 후추게는 홍콩의 유명한 특산물로 신선한 게를 사용하여 자연스러운 단맛을 유지하고 독특한 후추 양념으로 볶아져 매콤한 맛을 제공합니다. 이 요리는 신선한 게뿐만 아니라 풍부한 매운맛으로도 주목받아 식사하는 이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곳의 요리 장면은 단순한 삶의 일부가 아니라 흥미진진한 미식 모험샵입니다. 홍콩의 고층 빌딩 아래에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도시가 있습니다. 이곳은 지하철도나 주차장이 아닌 쇼핑 지역, 식료품 가게, 작은 상점, 저소득 주민 및 이민자들의 거주 공간이 연결된 긴 복도로 이루어진 지하 도시 생태계입니다. 생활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곳 사람들은 강하고 단합된 공동체를 형성했습니다. 그들은 생활 공간을 공유하고 힘든 시기에 서로를 지원합니다. 이러한 지하 도시 지역은 비밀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도시 생활의 매우 현실적이고 필수적인 일부입니다. 이들은 극심한 생활 불균형을 반영하지만 제한된 생활 공간에 어떻게 사람맨이 적응하는지를 보여주는 회복력 있는 인간적인 측면도 드러냅니다. 더 깊이 탐험하고 싶다면 숫자 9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홍콩 거리 아래 삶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들을 공유하겠습니다. 첫째, 세계에서 가장 높은 생활 비용. 홍콩에서 외국인의 생활비는 꽤 높은데 특히 중심 지역에 사는 경우 그렇습니다. 소형 원룸 아파트의 월세는 1,000달러에서 2,000달러 사이입니다. 전기, 수도, 가스 공과금은 월 100달러에서 200달러 정도이고 광대역 인터넷 비용은 약 30달러에서 50달러입니다. 홍콩의 대중교통은 매우 발달되어 있습니다. 월간 MTR 카드의 가격은 60에서 100달러 사이이며 짧은 여행을 위한 택시 요금은 6에서 10달러입니다. 캐주얼 레스토랑에서의 식사는 한 끼에 8에서 15달러 정도입니다. 요약하자면 홍콩에서 소박하게 사는 사람의 총 월 생활비는 2,000에서 3,000달러, 도심에서 편안하게 사는 사람은 4,000에서 6,000달러입니다. 하지만 여행자를 위한 팁이 있습니다. 홍콩의 많은 관광 명소에서 온라인으로 미리 또는 앱을 통해 티켓을 구매하면 관광객을 위한 특별 할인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현지인들은 이러한 혜택을 잘 알고 있으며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이를 이용합니다. 이렇게 높은 생활비에도 불구하고 세계에서 가장 활기찬 도시 중 하나인 홍콩에서의 삶을 경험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예라면 1, 아니면 0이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우리는 함께 홍콩에 대한 15가지 놀라운 사실을 탐험해보았습니다. 우리의 여행 다큐멘터리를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나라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